조금씩 조금씩 빨라집니다. 제1경주 스타트는 어느 선수가 앞설 것인지. 이번에 우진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과연 이번에 우진수 선수가 속도를 살려나갈지. 바깥쪽에 이번에 우진수 선수가 현재 선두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뒤쪽에는 3번의 박민영 선수, 그리고 바깥쪽으로 4번의 최강성 선수, 안쪽 5번과 바깥쪽 1번까지 이제 선수들이 경쟁을 펼쳐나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도는 6명의 선수들입니다. 2번의 우진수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 3번과 4번이 연달아서 경주를 펼칩니다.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 그리고 5번과 1번이 4번의 최강성 선수를 뒤쫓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진수 선수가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에 3번의 박민영 선수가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4번의 최강성 선수까지 순위의 변화 없이 계속해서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의 흐름으로 갑니다. 이번에 우진수 선수 어제 경주에선 6착으로 조금 부진했지만 현재 오늘 1경주에서 현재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 지나는 이번에 우진수 선수 뒤쪽에는 3번의 박민영 선수, 그리고 4번 최강성 선수입니다. 2번, 3번, 4번의 흐름 변함없습니다. 이번에 우진수가 결승선 통과. 이어서 3번 그리고 4번, 1번과 5번, 마지막 6번 결승선 통과한 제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4번과 5번, 4번의 이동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4번 이동준 선수가 앞쪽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4번 바깥쪽 2번의 류석현 선수, 그리고 뒤쪽으로 6번, 3번, 5번의 3위권 접전이 시작됩니다. 4번, 2번, 그리고 뒤쪽에 3위권 치열한 접전 속에 4번의 이동준 선수가 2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 뒤쪽에 바짝 따라가는 2번의 류석현 선수, 그리고 3위권 3번 류혜강 선수, 안쪽에 6번의 김현덕 선수입니다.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선두 싸움 속에 뒤쪽에 3번과 6번, 그리고 5번의 이경섭 선수까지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돕니다. 여전히 이번에 류석현 선수가 앞서 나가지만 4번의 이동준 선수가 그 뒤에서 바짝 추격, 그리고 6번 뒤쪽으로 3번의 류혜강 선수도 6번과 3번, 3번과 6번 치열한 접전이 펼쳐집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에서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이번에 류석현 선수 뒤쪽 4번의 이동준 선수가 역전을 만들어낼지, 그리고 뒤쪽에 3위권 싸움도 재밌게 흘러갑니다.
2번, 4번 뒤쪽에 올라오는 선수는 6번의 김현덕 선수입니다. 2번의 유석현은 결승선 통과, 뒤쪽 4번과 6번, 3번 그리고 5번, 1번 결승선 통과한 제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3경주 되겠습니다. 제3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3번의 민영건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5번의 문한나 선수의 스타트가 조금 늦었습니다. 하지만 6명의 선수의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이제 1턴 마크 통과합니다. 2번의 이상문 선수와 바깥쪽 1번의 전정환 선수가 선두권 대결, 뒤쪽 3번의 민영건 선수입니다. 2번과 1번, 1번과 2번의 접전 속에 뒤쪽에는 3번, 3번의 민영건 선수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지나는 6명의 선수들, 2번의 이상문 선수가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2번 뒤쪽으로 1번의 전정환 선수와 3번의 민영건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2번 이상문, 2번의 이상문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 1번 전정환과 3번의 민영건 선수입니다. 2번의 이상문 선수가 1턴 마크를 가장 먼저 다시 돌고 뒤쪽에 이어서 5명의 선수들이 돌았습니다. 이 격차가 조금 많이 벌어졌습니다. 2번, 1번, 3번, 2번, 1번, 3번의 흐름, 12기 2번의 이상문 선수, 12기에 2번의 이상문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뒤쪽에 1번, 3번 순으로 마지막 턴 마크를 돕니다. 2번, 1번, 3번, 2번, 1번, 3번 순, 2번의 이상문이 결승선 통과, 뒤쪽 1번, 이어서 3번, 뒤쪽에 4번과 5번의 접전, 마지막 6번 결승선 통과한 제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현 선수가 펼칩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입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번과 3번의 스타트가 조금 빨랐고 4번의 주은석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없이 올라갑니다. 1턴 마크 바깥쪽 4번 주은석 선수, 안쪽으로 2번 이종인 선수입니다. 4번과 2번 그리고 6번의 정주현 선수까지 4번, 2번, 6번, 4번, 2번, 6번 그리고 1번의 김선웅 선수도 그 뒤를 따라갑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지납니다. 4번과 여기서 6번이 살짝 미끄러지면서 4번, 2번, 6번 뒤쪽으로 1번과 3번이 따라가지만 6번의 정주현 선수가 여전히 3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 2번, 6번, 4번, 2번, 6번입니다. 4번의 주은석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4번, 2번 그리고 6번 순으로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았습니다.
4번의 주은석 선수 소개양주 타임에서도 앞서고 있었고 어제 경주 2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4번, 2번 그리고 좀 격차가 납니다. 6번의 정주현 선수가 3위권, 4번의 주은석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는 2번의 이종인 선수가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만 4번의 주은석 선수가 여전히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4번의 주은석 선수, 4번의 주은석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2번, 이어서 6번, 1번과 3번, 마지막으로 5번 결승선 통과 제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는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초반 스타트가 빠른 선수 2번의 이태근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턴 마크 2번과 4번의 약간의 충돌 속에 1번의 오상현 선수가 가장 먼저 뚫고 지나갑니다. 1번 뒤쪽 2번 그리고 5번입니다. 1번, 2번, 5번, 1번, 2번, 5번 순입니다. 1번의 오상현 선수, 1번의 오상현 선수 뒤쪽에 2번, 2번의 이태근 선수 그리고 5번의 김기한 선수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과 1번, 1번과 2번 순위가 바뀌느냐? 2번의 이태근 선수가 2턴 마크 돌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2번의 이태근 선수 바깥쪽 1번 오상현 선수 선두권 싸움도 치열하고 뒤쪽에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4번과 5번, 5번과 4번의 뒤쪽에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2번의 이태근 선수가 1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앞장서기 시작합니다. 조금 격차를 벌려놓은 2번의 이태근 선수 뒤쪽 1번 그리고 5번의 김기한 선수도 3위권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2번의 이태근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 1번과 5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 돌고 있습니다. 2번 뒤쪽으로 1번과 5번입니다. 2번의 이태근 선수, 2번의 이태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1번과 5번, 4번, 6번 마지막으로 3번 결승선 통과한 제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고 김대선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제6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4번과 2번, 2번, 4번 그리고 바깥쪽에 5번과 6번의 선수들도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6명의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이제 1턴 마크를 가장 먼저 뚫고 나오는 거 1번의 문주엽 선수와 2번의 서종원 선수 그리고 4번의 김보경 선수까지 세 선수가 앞지르기 시작합니다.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입니다. 이제 2턴 마크 지납니다. 2턴 마크 지나면서 과연 순위가 바뀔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될 것인지 1번 뒤쪽으로 나오는 선수는 4번입니다. 1번, 4번 그리고 2번의 서종원 선수, 1번, 4번, 2번 그리고 뒤쪽에 5번의 배미 선수가 뒤쪽에서 추격하고 있는 상황. 1번의 문주엽 선수가 선두입니다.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도는 6명의 선수들, 1번 뒤쪽으로 4번과 2번의 격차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2번의 서종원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갑니다. 2번의 서종원 선수가 앞서 나가고 안쪽에 4번의 김보경 선수, 2, 3위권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1번의 문주엽 선수, 1번의 문주엽 선수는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고 뒤쪽에 과연 2번과 4번, 4번과 2번의 싸움, 2번의 서종원 선수가 2위를 지켜냅니다. 1번, 2번, 4번, 1번의 문주엽 선수 결승선 통과, 이어서 2번과 4번, 이어서 5번, 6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한 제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 위에 속도를 올려갑니다. 스타트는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5번과 1번, 1번과 5번의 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바깥쪽 크게 휘감는 5번 조성인 선수입니다. 5번의 조성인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뒤쪽 1번의 이휘동 선수와 3번의 우진수 선수입니다. 5번, 1번, 3번, 5번, 1번, 3번 순입니다. 5번의 조성인 선수, 5번의 조성인 선수 뒤쪽 1번과 3번 선수들이 이제 2턴 마크를 뒤따라갑니다. 여기서 3번과 1번의 약간의 충돌 속에 1번의 이휘동 선수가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이제 4번과 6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5번 뒤쪽으로 3번의 우진 선수가 자리 두 번째를 차지했고 이제 1번의 이휘동 선수 뒤쪽으로 4번과 6번 선수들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5번의 조성인 선수는 스타트에서 휘감으면서 선두를 달리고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뒤쪽에 3번 우진수 선수와의 격차가 상당합니다. 뒤쪽에는 1번과 4번, 4번과 1번의 3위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1번 이휘동 선수와 4번의 나병창 선수의 마지막 턴마크 승부. 그 사이에 5번과 3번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났고 1번의 이휘동 선수가 3위권 지켜냅니다. 5번의 조성인 선수는 결승선 통과, 뒤쪽 3번 이어서 1번과 4번 그리고 6번과 2번 결승선 통과 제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 점점 빨라지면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6번의 나종호 선수와 안쪽에 1번 이용세, 1번과 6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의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턴마크를 도는데 1번의 이용세 선수가 가장 먼저 앞으로 나옵니다. 1번 뒤쪽으로 3번의 최영재 선수, 그리고 4번과 5번 바깥쪽 6번까지 1번의 이용세 선수가 조금 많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도는 6명의 선수들, 1번의 이용세 선수 뒤쪽으로 3번입니다. 1번, 3번 뒤쪽으로 4번의 사재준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 순입니다. 1번의 이용세 선수, 소개양주 타임에서 가장 기록이 좋았던 1번의 이용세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 3번과 4번 순으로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1번의 이용세 선수, 어제 경주에서는 2착을 2번 기록했습니다. 2착을 2번 기록한 바 있는 1번의 이용세 선수, 만약에 오늘 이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8경주의 승리를 가져간다면 이번 회차 1승과 2착 2번으로 마무리하게 되는 1번의 이용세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1번, 3번, 4번 순입니다. 1번 이용세 선수, 1번의 이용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뒤쪽 3번, 이어서 6번과 4번의 접전, 그리고 5번 마지막으로 2번 결승선 통과 제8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 동경, 이동준, 김지영, 황만주, 신선길 선수가 이제 펼치겠습니다. 스타트는 과연 어느 선수가 빨랐을 것인지. 2번의 김동경 선수가 스타트가 좀 빨랐고 4번 김지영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2번의 김동경 선수 안쪽에 3번의 이동준 선수까지 2번과 3번, 3번과 2번 두 선수의 대결, 바깥쪽 4번 김지영 선수도 합류합니다. 2번의 김동경 선수가 현재 선두입니다. 2번의 김동경 선수 뒤쪽에 3번과 그리고 4번, 4번과 3번의 치열한 2, 3위권 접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번 뒤쪽에 여전히 3번과 4번, 4번과 3번 치열한 2, 3위권 접전이 펼쳐집니다. 3번의 이동준 선수 바깥쪽 4번의 김지영 선수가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2번의 김동경 선수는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3번과 4번, 4번과 3번, 4번의 김지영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4번의 김지영 선수 뒤쪽에 3번의 이동준 선수, 하지만 그 앞쪽에 2번의 김동경 선수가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소개양주 타임에서 가장 기록이 좋았던 2번의 김동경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 과연 어느 선수, 4번이냐 3번이냐 3번이냐 4번이냐. 2번의 김동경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지나고 뒤쪽에 3번과 4번의 접전, 이어서 5번과 1번, 마지막 6번 결승선 통과 제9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 김선웅 선수가 펼치는 제10경주 이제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번, 2번, 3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번의 김인혜 선수 맞받아치는 2번의 김현철 선수입니다. 1번과 2번, 2번과 1번의 치열한 접전 속에 뒤쪽에 3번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4번 이지수 선수입니다. 1번, 2번, 4번, 3번 그리고 5번의 류혜강 선수가 그 뒤를 쫓아갑니다. 이제 2턴 마크 지나면서 1번과 2번, 2번과 1번의 선두 싸움 속에 4번의 이지수 선수가 올라옵니다. 1번의 김인혜 선수는 뒤쪽으로 물러나게 되고 2번의 김현철 선수가 선두를 달립니다. 2번 뒤쪽으로 4번과 1번, 1번과 4번의 이제 2, 3위권 싸움이 시작됩니다. 4번과 1번의 2, 3위권 싸움 속에 3번의 전종환 선수가 안쪽을 파고들면서 공략합니다. 하지만 4번의 이지수 선수가 두 번째 자리를 지켜내고 바깥쪽 1번의 김인혜 선수입니다. 앞쪽에는 2번의 김현철 선수, 2번의 김현철 선수가 현재 선두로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뒤쪽에 1번과 4번, 4번과 1번의 초접전. 이제 마지막 턴마크, 마지막 턴마크 승부에서 어떤 선수가 나올지. 2번 뒤쪽으로 나오는 선수는 4번의 이지수 선수입니다. 2번의 김현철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뒤쪽 4번과 1번 그리고 3번, 5번 마지막으로 6번 결승선 통과한 제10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 플라잉 스타트 제11경주 이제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6번과 4번, 4번과 6번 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뚫고 나오는 4번의 박진서 선수 뒤쪽에 약간의 충돌 속 5번의 이응석 선수와 6번의 박민영 선수 그리고 3번 김종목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4번, 5번 그리고 3번과 6번 순입니다. 4번, 5번, 6번, 4번, 5번, 3번, 6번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4번, 5번 그리고 뒤쪽에 6번과 3번, 4번의 박진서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5번의 이응석 선수 그리고 3번의 김종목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4번의 박진서 선수, 4번의 박진서 선수가 현재 선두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하는 4번의 박진서, 뒤쪽 5번의 이응석과 3번의 김종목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4번의 박진서 선수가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앞서 나갑니다. 뒤쪽에 5번과 3번, 3번과 5번 두 선수가 2, 3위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4번의 박진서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뒤쪽에 2, 3위권 싸움 5번의 이응석 선수가 지켜냅니다. 이어서 3번의 김종목 선수, 4번의 박진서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으로 5번과 3번, 이어서 6번, 1번, 마지막으로 2번 결승선 통과한 제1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6명의 선수들의 본격적인 레이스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5번의 김한석 선수와 3번의 박성문 선수, 3번과 5번 이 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번의 신영경 선수, 안쪽에 3번의 박성문 선수, 1번과 3번 두 선수가 선두 싸움, 뒤쪽에 5번의 김한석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3번의 박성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에 1번의 신영경 선수가 바깥쪽에서 이제 기회를 엿봅니다. 2턴 마크 지나면서 3번과 1번의 선두 대결, 3번의 박성문 선수가 여전히 앞서갑니다. 3번, 1번 뒤쪽으로 5번의 김한석 선수, 그리고 4번의 김도휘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3번의 박성문 선수를 쫓기 위해 1번의 신영경 선수가 바깥쪽을 선택, 이제 1턴 마크 다시 돕니다. 3번, 1번 그리고 5번, 4번입니다. 3번, 1번, 5번, 4번, 3번, 1번, 5번, 4번 속에 4번의 김도휘 선수가 역전을 만들어내느냐. 4번의 김도휘 선수가 5번의 김한석 선수를 넘어섭니다. 하지만 3번의 박성문 선수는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1번의 신영경 선수입니다. 3번, 1번 뒤쪽으로 과연 3위권 4번이냐 5번이냐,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둡니다. 3번, 1번 그리고 4번의 김도휘 선수입니다. 3번의 박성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1번 그리고 4번과 5번, 2번, 마지막 6번 결승선 통과 제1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종희, 김재윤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제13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번의 김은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6명의 선수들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6번의 김재윤 선수가 휘감아 찔렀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3번의 문한나, 바깥쪽 1번 김은지 선수입니다. 6번과 3번, 6번, 3번 그리고 4번, 1번, 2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6번의 김재윤 선수, 6번의 김재윤 선수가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6번 뒤쪽으로 3번과 4번, 6번, 3번, 4번의 흐름으로 흘러갑니다. 6번의 김재윤 선수, 6번의 김재윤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 3번 문한나 선수, 이어서 4번의 원용관 선수, 바깥쪽 1번 김은지 선수가 따라갑니다. 6번의 김재윤 선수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뒤쪽에는 3번과 4번이 연달아서 1턴 마크를 통과. 6번의 김재윤 선수가 선두를 잡고 나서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고, 이어서 3번의 문한나 선수와 4번의 원용관 선수도 2, 3위권 변함없이 경주를 펼쳐갑니다. 6번의 김재윤 선수는 어느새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3번과 4번 역시 마지막 턴 마크를 도는 상황. 이어서 2번의 문지엽 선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4번이 지켜냅니다. 6번의 김재윤은 결승선 통과. 이어서 3번 그리고 4번과 2번, 1번 마지막 5번 결승선 통과 제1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현, 조성인, 최강성, 이태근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 2, 3, 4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조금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문제없이 스타트를 했습니다. 이제 1턴 마크 바깥쪽 1번 황희태 선수 받아치는 2번의 김효년 선수입니다. 2번과 1번, 2번, 1번, 2번의 김효년 선수와 1번의 황희태 선수, 1번과 2번, 2번과 1번의 치열한 선두 접전이 시작됩니다. 뒤쪽에는 5번, 4번, 3번, 5번, 6번, 3번 선수들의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지는 가운데 여기서 1번의 황희태 선수가 휘청하면서 2번의 김효년 선수가 치고 나가고 이제 6번과 5번이 그 뒤를 차지합니다. 2번, 6번, 5번 순, 2번, 6번, 5번 순이 됐습니다. 2턴 마크 돌면서 약간의 충돌로 인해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1턴 마크 통과, 2번 뒤쪽으로 6번, 바깥쪽 5번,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입니다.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제14경주 현재 선두 2번의 김효년 선수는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 뒤쪽에 과연 2, 3위권은 어떻게 승부가 갈릴 것인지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 2번 뒤쪽으로 과연 2, 3위 순위가 어떻게 형성이 될 것인지 2번의 김효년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 6번과 1번 그리고 5번과 4번의 접전, 이어서 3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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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